오빠 밥 먹어.
야, 얘 사진 귀신같이 한다, 야. 응. 거기 핵돌이잖아. <laughs> 고마워, 얘 봐.
너무 가까이 대면 안 되지. 안 찍는 척하고 먹였어야지.
냠냠냠냠냠. 도리 도리 도리. 맛있어요. 아이고 좋아. 아, 네 입을 보여줘야지 큰엄마가 주는데. 야, <laughs> 이게 뭐야?
안 나와.
야, 야, 그 이거 내가 푼 거 다 먹었다, 야.
더 줘.
어?
더 주라고.
줄 게 없어.
없어, 더 줄 거. 이게 다야.
유주 거 조금.
애들 다 먹었어. 아니야, 아니야, 됐어.
아니야, 시연이 있어. 시연아, 너 준우 조금만 줘.
아니야, 아직, 아직 여기 좀 남았어.
준우 조금만 줘. 얘 주라 그럴까 봐 있잖아.
뽀뽀.
얼른 지그에서 담는다.
그래, 조금만, 조금만.
아니, 아니 너무 여기 밥이 없어서 더른 건데.
됐어. 조금만.
응.
어, 이거 다 먹어야 돼, 시원아.
됐어. 야.
손가락 왜 집어넣어 또. 아, 나 진짜.
다 안 줬어.
박준우!
뭐지?
그래 줄까 이거 국물?
내가 먹을게.
응, 네가 먹어.
아니 내가 먹.
아, 그렇게 맛있어?
아
준우야, 너 여기 앉으면 큰엄마가 너 줄 수가 없어. 아, 너 바닥에 앉으면 안 돼?
맛있어 연우? 응.
응?
다 먹었어 얘 한 통.
아니야? <laughs> 알았어. 고모, 바닥에 안 앉는데.
알았는데?
지가 여기 밑에서 먹다가 도저히 힘드니까 내 무릎에 앉았어. 야, 너 진짜.
웬일이냐? 그거 가만히 앉아서 먹는 거나 처음 봤다 나.
어디 갔어? 맛있나 봐. 알았어. 아.
맛있지?
야.
간도 짭짤하게 됐지.
다 먹었어 연우?
어. 야, 네 엄마 큰일 났다, 야.
그 통에 있는 거 다 먹었어?
사줘야겠다.
어.
오, 그거 잘 먹네. 준우가 야채도 먹는 거야? 이야.
야채 두 개 사오라 그럴 거 그랬네.
더 없는데 연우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준우. 너 맑게 다 알아듣잖아, 이제.
여기까지?
두 개 사오라고 그럴 거 그랬어.
제출하지 못해 지금.
야, 유주도 죽 잘 먹네.
시연아, 밥, 너 네 그릇에 다 넣었어?
연우 봐봐요. 끝났어.
연우가 이제 좀 약 먹고 나니까 좀
싹싹 긁어먹는 걸
요거
가라앉나 보다, 목이.
맛있어요.
조금 있는 거 연우 좀만 더 주자.
네.
시원이 다 먹은 것 같은데? 더 줘요? 아.
연우야, 이거 조금만 더 먹어.
어, 잘 먹네. 맛있어요?
어?
얘 막 이거 보고 있어.
맛있어요?
야.
엄마가 그걸 싹싹 지금 못 긁어 먹어서 먹고 있느냐? 그래서 못 먹어서 그냥 얘는 먹고 그냥.
오빠, 야채 좀 하나 더 사왔어야 되나 봐.
냠냠냠냠. 야, 오늘 니네 진짜 잘 먹는다, 야.
맛있네.
오, 박준우. 야, 너 엄마 덕분에 제대로 먹네.
여- 여기가 7시 넘으면 닫던데 문을.
그렇겠지?
아니 근데 뭐 7시까지 닫힐 있어?
왜 7시까지 저기 열리고?
아니, 저번에 저 죽 먹고 싶어서 낙지 김치죽 먹고 싶어서 현우 아빠가 사러 갔는데
응.
나갔다.
문 닫아가지고
여기는 일찍 닫어. 우리 동네도 일찍 닫더라고.
다 먹었어, 연우?
야, 야,
입 좀 봐.
약간 먹어볼래?
야, 나야지. 순서 장난치는
근데 우리 동네는 세 개로 일찍 안
안 매워.
아, 준호야.
매운데 여기는 다 매워.
큰엄마가 또 입이 안 보여.
내가 떠서 줄까, 이거 여기?
자, 이렇게.
그 아저씨 해주기 싫어서 안 해주는 건가?
먹을래?
이런 씨.
준호 얼굴이 안 보이지?
나라고.
아?
안 매워, 연우야.
유주한테 엄청 친한 척하더니
<laughs> 완전 싫어 어떡해?
맛있어.
어, 안 해줘. 이제 본사에서 그렇게 안 나오더니.
이만큼만 먹어자.
냠냠냠냠.
연우야, 엄마는 김치죽이야, 김치죽, 김치죽.
매워? 연우?
그, 그래서 안 나와.
매워?
뭐가 매워? 뭐 줬는데?
아니? 안 매워? 이거 좀 먹어, 이거 먹어줬거든요.
뭔데?
죽, 제죽.
똑같은 거 아니야?
엄마,
제가 좀 김치 넣었거든요.
아,
엄마, 엄마 지금 나 김치죽 됐어.
더 먹을래, 연우? 이거 조금? 먹을래?
잘했어.
응, 먹을래?
잘 먹고 있어, 아들?
응.
응.
맛있어? 나 요만큼만 줄게.
이야,
이만큼만 여기 연우 먹어. 연우가 더 먹고 싶어서 내 죽을 쳐다봐.
음, 주워. 유주는 이따 밥 더 먹으면 되잖아. 그렇지?
연우야, 엄마가 엄마한테도 매워. 넌 안 돼. 넌 안 되겠어.
다 먹었니? 수저 다 먹은 것 같은데?
딱 봐도 넌 안 되겠어, 연우야. 미안해, 연우야.
응.
엄마가 널 주고 싶은데 연우가
야, 벌써 삼켰냐, 너? 잠깐만. 너 벌써 먹었어?
더 줘?
아, 야,
연우야, 더 줘?
매운데.
야, 너 어떡해.
안 아까 하고 줘요.
연우 거 먹, 연우 거 엄마 먹고 싶어?
아, 내가 줄거야.
아, 먹어봐. 아, 연우 조금만 더 줘. 여기 더, 더 줘.
얘는 어떡해.
응,
연우야,
알았어.
조금만 더 줘. 조금만.
매운데.
아니, 조금만 더 줘.
연우야, 매워도 되지?
응.
연우도 먹어본대.
매워도 돼.
연우야, 먹어봐봐. 매워?
아니.
야, 이렇게 안, 얌전히 앉아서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고모. 에?
매워 아닌데?
이렇게 앉아서 먹은 날이 없었는데.
연우 먹을래, 이거?
진짜 배부르지?
먹고 싶어?
연우야, 김치도 같이 줄까?
매워. 이거 먹고 싶어?
야!
매워?
숟가락 해물어!
연우야,
연우야,
아이,
이렇게
김치도 같이
맛있어?
해가지고 내가 비벼줄게.
줄까? 연우야, 김치도 같이 줄까?
먹어볼래?
엄마의 물 좀 줘봐.
응.
연우야, 김치도 같이 줄까?
구? 응? 응?
아니, 김치 매워.
안 아까
냠냠?
엄마 거 먹고 싶어?
안 아까 안 아까. 김, 연우야, 잠깐만.
어.
연우 김치는 주지 마, 매워.
이제 물 좀 갖고 와봐, 엄마야. 그만 찍고.
아, 김치 줘.
다 씻었어, 다 씻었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먹.